자, 두릅이, 오, 이거 되게 크다. 잡아서, 자, 두릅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엄나무 순입니다. 지금 순은 조금 늦었네요. 늦었어. 뭐 그래도 살짝 데쳐 먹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 때문에 가시가 너무 많아요. 조금 빨리 올 걸 그랬어요. 나머지는 둬야겠습니다. 두릅만 따서 가는 걸로. 자, 두릅이 아래 보이기 시작했어요. 가파른. 오, 일단 저쪽으로 거꾸로 가야겠다. 내가 너무 높다. 두릅 따러 가자. 아, 저기도 두릅이 보여요. 저기 두릅이에요. 왜? 가자 가자. 오, 여기 되게 크다. 자, 두릅이 높은 데 있어요. 높아서 이렇게 꼬치로 잡아서, 자, 두릅입니다. 아, 아주 깨끗해요. 자, 제가 한 손이라 따는 게 쉽지 않아요. 잘 따보도록 해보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잡고, 됐다. 힘들어 힘들어. 자, 일단 담고, 나머지도 지금 보이시나요? 높아요. 자, 하나, 둘, 셋. 다 딸 거예요. 일단 따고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2022년 4월 23일 영지버섯입니다. 뭐 상태가 너무 나쁘지도 않고 너무 좋지도 않아요. 자, 두릅을 열심히 따고 있는데 영지가 보였고 우리 복댕이요. 아, 힘들어. 옆에는 요거는 삼지구엽초인데 아직 작아요. 벌써 올라왔네요. 일단 오늘은 두릅을 따러 온 거기 때문에 그냥 보여만 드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드시면 안 돼. 아유, 떨어졌다 이 녀석아. 아유, 정말 손이 많이 가요 복댕이가. 얘는 어쩔 수 없이 들고 가야지. 어머, 떨어졌어요 복댕이. 아, 넌 정말 너무 힘들어. 응? 응? 또 가자 복댕아. 고! 두릅 따라왔는데 와, 고비 밭이에요. 아, 저기 지금 갈색 옆에 이렇게 생긴 게 다 고사리과 고비예요. 와, 귀한 식재료 뜯어가게 생겼습니다. 복댕아, 아, 제발 그만. 그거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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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안돼 안돼 안돼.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빨리 뜯어서 가자. 어두워진다. 가자.
땡아, 뭐하니? 자, 인사하세요.
산에 갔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깡녀와 복댕이 인사드려요. 너도 해, 너도 해, 빨리.
아니, 둘이 어디 갔다 왔어요?
인사드려요. 저희는 깡남이 삼촌이 편집하는 동안 둘이 산에 갔다 왔어요.
나 빼고.
아이, 편집하잖아.
<laughs>
깡남이 삼촌은 데리고 가봤자 힘만 들어. 응. 우리 둘이 가는 게 편해. 아래 찍어주세요. 채취했습니다.
오.
참두릅은 자, 가시가 없어요. 매끈매끈 아주 토실토실.
아, 참두릅. 그냥 두릅하고 참두릅하고 다르다 이거지?
아, 이제 참두릅은 가시가 없는데 이제 산에 개두릅 같은 거는 보시면, 자, 보세요.
아,
자, 얘는 가시가 아주 어마어마해요.
예, 아, 좀 다르네.
없어요. 아주 토실토실 밋밋해요. 만져도 뭐 그런 게 없는데 얘는 만지면 아파요. 마이 아파. 참두릅.
마트에서는 개두릅은 안 팔잖아.
개두릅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얘는 빨리 패기도 하지만 가시가 이렇게 숨은 곳곳에 되게 많아요.
어.
아, 뭐 그냥 이렇게.
가시가 있고, 자, 요거는 참두릅.
이제 요건 참두릅. 요것도 참두릅인데 얘도 보면 길지만 얘는 가시가 없어요. 이렇게.
그러네.
여기 조금 있는데 이건 뭐 아프지도 않아요. 요런 거는 참두릅 아주 크고 토실토실.
이런 거 완전 좋아요. 살짝 데쳐갖고 먹으면, 아, 이런 거 뭐.
참두릅.
참두릅 되겠습니다. 자, 개두릅과 참두릅.
이건 뭐 깊은 산 들어간 것도 아니고 집 근처 산.
아, 뭔 소리야. 그래도 30분 올라갔죠.
응?
자, 참나무 영지.
그랬어? 영지. 오늘 영지 하나 땄고요.
작년 거라 이제 보면 이렇게 속에가 조금,
작년에 핀 거다.
네, 나쁘지 않아. 근데 뭐 물 끓여 먹는 데는 아무.
자, 오른쪽 거 뭐예요?
고사리, 고사리.
자,
빠른 고사리, 올 고사리.
고사리 이거?
예. 좀 얇아요.
고사리.
자연산인데 여기 고사리 밭이 아니라 얇고, 저희는 고사리과의 고비.
네. 자, 이거는
고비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고비.
근데 얘보다 솔직히 얘가 더 고급 음식.
고비랑 고사리랑 다른 거야?
예. 어쨌든 고사리과지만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고비라 그래요. 이 솜털 안에 요거를 이렇게 채취해서 얘를 삶아갖고, 원래는 삶아서 따면 훨씬 하기가 좋은데 뭐 이렇게 생짜로
자, 위에는 버리고 그 줄기만 삶아서 데쳐서
데쳐서 말린 다음에 뭐 단호대나 아니면 육개장이나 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똑똑 부러지는 건 연해서 다 먹어도 되고, 이제 가끔 이제 이렇게 보면 안 잘리는 거 있죠.
오케이, 오케이.
요거 이제 센 거야 좀. 잘 이런 식으로 똑 소리가 나는 데까지.
오케이.
이제 요거, 아, 그치.
거기서부터 먹을 수 있다.
얘는 질겨.
요거 뭐예요? 요거.
그거는 엄나무 순이에요.
자, 엄나무순이요.
엄나무 순.
자, 여러분들 제가 몰라서 묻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알려드리려고 묻는 거예요.
엄나무 순인데 얘도 이렇게 가시가 조금 늦었어요.
<laughs> 엄나무순.
사실 요거보다 가시가 있어서.
조금 늦었네.
근데
아니, 지금 3, 4일 전에 확인했을 때 너무 작아가지고 우리가 다음 주에나 가자라고 했었는데, 야, 지금 2, 3일 안에 그냥 또 이렇게,
이렇게 날씨 요 정도는 돼야지 가시가 없어서 먹는데, 데쳐 먹는데 이제 얘는 가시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저기 닭 삶고 이럴 때 엄나무 대신 얘를 넣으면 아, 최고 최고 최고. 자, 이건 아시다시피 장뇌삼.
이야, 이게 뭐야?
장뇌삼 되겠습니다.
아, 장뇌삼입니다.
장뇌삼. 이건 복댕이가 밟아서 부러져서.
장뇌삼, 산삼 아니고요.
아이, 산삼 이렇게 캐면 뭐
인삼보다는 훨씬 좋은 장뇌삼입니다.
완전 좋아요. 완전.
자, 몇 뿌리예요?
7뿌리고 이거 지금 4년. 여기 보면 여자 여기 이렇게 4년.
4년 됐어.
4년 됐어요. 자,
5년 차지? 횟수로는 5년 차인데 지금 4년 됐어요.
이렇게.
예, 이건 저희가 산에다가 심어 놓은 거예요. 네, 씨도 뿌려놓고 심어놓고.
얘는 뭘까요?
아, 네, 이거는 삼지구엽초네요. 새순이네요. 이걸 왜 땄어, 근데?
따려고 한 게 아니라 찍고 있는데 복덩이가 밟아갖고 아, 막 끊어놓은 거야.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들고 온 거야. 복덩이가 뜯거나 뭘 하면 와서 땅을 파고 막 밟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지금 삼을 망가뜨렸는데 얘도 망가뜨렸어.
아, 요런 또 혼자서 또 복댕이랑 복댕이 둘이 갔다 왔지.
복덩이랑 두 개 따지.
아, 위험합니다. 네, 이렇게 혼자서 산행을 하는 건 위험합니다. 다음에는 그러지 마시고요.
자, 봄에는 제철 음식.
자,
봄에 두릅 드시고 건강하세요. 뚝딱.
뚝딱! 달래? 누가 달래?
된장찌개 끓여 먹자 달래.
어? 누가 달래?
내가 달래. 내 어릴 적 별명이 달롱대가리.
<laughs> 왜?
키는 큰데 머리도 조막만 해서 달롱대가리.
<laughs> 아, 뭐 자기 머리 작다고 지금.
이렇게 생겼대, 이렇게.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초등학교 때랑 중학교 때랑 별명이야. 달롱대가리.
자, 달래입니다.
남녀노소 방송 보며 대동단결해 산골짜기 누비면서 함께 즐겨봐요 깡촌생활. 맛난 요리도 만들어요. 역시 깡촌TV, 깡촌TV 재밌다. 깡촌TV 재밌어. 심심할.